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오늘 10월 17일 금요일이고요. 오늘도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선생 가족분들 이번 11월에는 SK 최태원 회장의 2025 AI 서밋 일정에 맞춘 신사업 일정들을 제가 안내드렸죠. 신사업 발표에 앞서 우선적으로 SK 엠펄스를 흡수합병하며 보유현금과 사업매각대금을 포함한 3,800억 원의 자금을 확보 완료했고요. 미국 현지 공장이라는 안방에 가구를 채워넣기 위한 자금이 마련이 되었다는 거죠. 계약 준비가 끝마쳤다는 겁니다. 당장 다음 주에는요. 예정된 SK의 이번 미국 현지 공장 계약권은 티로보틱스의 기술력이 본격적인 수주로 바뀌는 순간이고 시장은 이때를 절대로 놓치지 않는다는 것이죠. 티로보틱스의 경우 이미 4월달이죠. SK와의 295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SK의 미국 현지 라인 증설과 이번 2025 AI 서밋 일정에 맞춰서 스마트 팩토리 고도화라는 목표를 가지고 당장 다음 주 추가 계약 준비가 끝났다는 겁니다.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고도화와 첨단화를 위해 자금 확보를 위해서 SK 엠펄스를 흡수합병하고 매각하면서 자금을 확보했다고 이해하시면 정확하겠습니다. 우리 티로보틱스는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솔루션, 거기에 들어가는 물류 로봇, AML 로봇을 공급하는 기업으로서 아직 시장에서는 실적과 역량력 대비 소용주이기 때문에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SK뿐 아니라 이미 삼성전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도 MOU를 체결하면서 이번 하반기 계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SK 그리고 삼성전자 당장 양대 반도체 기업들이 해외 공장의 건설을 진행하는 상황에서 티로보틱스 또한 이번 하반기에 미국 공장 내 자동화 로봇 솔루션 제공 계약에 대한 내용들이 나올 것이고요. 자 이에 맞추어 투자 심리가 우리 소용주로 몰리게 되면서 주가 빠르게 치고 올라갈 종목이 바로 티로보틱스라는 거죠. 이미 물류 반도체 공정 로봇 쪽으로는요 계약이 쌓여 있고 이번 하반기 납품 중에 있습니다. 이미 기술력 증명이 되었죠. 이번 미국 현지 공장권에서는 기술력이 본격적인 수주로 바뀌는 순간이고 시장은 이때를 놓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티로보틱스 지금 이 순간 다음 이벤트는 결국 다음 주 SK와의 추가 계약권에 대한 발표 순간이고요. 다시금 당장 다음 주 일정에 맞춰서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한방에 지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우리 선생 가족분들에게는 당장 다음 주 예정된 티로보틱스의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에 따른 목표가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것 같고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번으로 티로보틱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다음주 예정된 순사업에 관한 일정과 일정에 따른 목표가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로보틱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영상 더보기란에 라이브 방송 입장 방법이 있으니까 실시간으로 소통하실 분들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티로보틱스 여러 기업들과 특히 휴머노이드 AI 기술 개발 관련해 MOU를 체결하면서 미래 로봇 시스템에 대한 경쟁력 향상 그리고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장한 기업이죠. 이미 북미로는 자율 이동 로봇 AMR에 대한 수요가 폭증하면서 매출 증가 중이고요. 삼성 그리고 SK 등 이러한 반도체에 관한 2차전지 업체들의 설비 투자가 재개가 되며 로보틱스의 반도체와 배터리 라인 쪽 특화 로봇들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당장 다음 달 예정된 SK 최태원 회장의 2025 AI 서밋 일정 관련해서 당장 다음 주에는 SK 관련 미국 현지 공장에 대한 로봇 추가 공급 계약권에 대해서 호재뉴스들 쏟아지며 주가 한방에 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뉴스들로 인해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는 방법 뭘까요? 바로 매도죠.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이 돈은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승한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치고 올라가도 수익 실험 물량 나오는 거고요. 정고점 뚫어주더라도 다시금 수익 실험 물량 나왔다가 한 번에 빵 치고 올라가는 게 주식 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어디에서 사업 일정에 맞춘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수익 주머니로 챙겨 가셔야 되는 겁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매도가 안내 드릴 당시마다 최고점 안내 드리지 않았죠. 자, 왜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보여 드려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위험한 타점 안내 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10번, 100번, 1000번, 만 번의 수익을 보여 드리더라도 단한번 크게 물리게 되면 제가 지금까지 쌓아 왔던 것들 한 방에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방송 8년 정도 하면서 느낀 거거든요. 자, 우리는 대박을 바라는 투기류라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 투자를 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내가 이 투자하고 있는 이 목적이 무엇인지, 자, 이 목적 이루기 위해 어느 타점 잡아야 되는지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경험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 욕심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자 아니면 당장 다음 주 사업 일정 맞추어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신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T 로보틱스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자, 하지만 하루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저랑 라이브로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자, 괜찮아요. 자, 티로보틱스 주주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다 문자만 보내주셔도 자, 여러분들에게 당장 다음주에 정된 신수업 일정과 신수업 일정에 맞춘 매도 타점까지 목표가 정확하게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자 오늘 영상 뒤편에 시초가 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는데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 일정에 따른 당장 다음주 목표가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자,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주가 올라가는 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업 일정 맞추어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매도에 대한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안내드린 대로 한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계좌는요, 저이 선생을 만나기 전과 후로 달라지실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 하나 가져왔습니다. 현재 시장 자체가 지속적으로 주도 섹터가 순환하고 있는 시장이죠. 따라서 이러한 순환매 섹터 중 아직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막 받기 시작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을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에게 알려 드릴 거고요. 단기적으로는 이번 연말까지 100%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최대 500%까지 폭등할 수 있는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바로 이 초대형 호재 종목을 신청 주시는 분들 드릴 건데요. 추석이나 설날에 손주들 용돈 줬다고 생각하시고 10만 원만 넣어 두셔도 최대 50만원 가져가시는 거고요. 천천히 분할 매수만 들어가셔도 50만원, 100만원 그 이상의 수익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 이 히든 종목의 경우 저평가가 되어 바닥권을 형성 중이고요. 실적과 매출이 주가의 하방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리턴 대비 리스크가 전혀 없는 종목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주도 섹터 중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받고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 바로 반도체이죠. 삼성과 애플의 계약이 힘입어서 수급 자체가 쏠리고 있는데요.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현재 시장에서 공사는 삼성의 MMA 대상 기업의 1차 벤더로서 시장의 조성자 외국인과 특히 연기금의 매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해외 다수 1티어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고 자체 100% 원천기술 세계 1위인 바로 이 동사 이런 초대형 호재 종목의 특징 자체는 전반적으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이라는 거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JP모건, 골드만삭스, UBS 등의 외국인 투자은행 중 종목별 그리고 증권사 기관 투자자들의 집중 투자가 들어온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가장 최근에 예를 들어보면 이 대량 매집이 잡힌 종목을 제가 정확하게 8월 4일 날짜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장전 예상급 등주안에서 HJ 중공업 오전 8시 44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안내를 드렸고요. 이런 부분들 이미 7월자 영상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종목으로 소개를 드리면서 박스권을 뚫기 전에 안내가 이미 들어가면서 우리 추적 관찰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HJ 중공업 그 자리 자체를 보시게 되면 8월 4일 8월 4일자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종가가 어떻게 되죠? 1700원이 되는 것이고 2025년 제가 말씀드렸던 8월 4일 자가 되겠습니다. 이구간까지원예 롤링으로 끝까지 들어올리는데 한달 조금 넘는 구간에서 자, 어떻게 되죠? 34,050원까지 310%가 넘는 엄청난 폭등세가 나왔다는 거죠. 최단기간에 최대 300% 이상까지 계좌를 완전히 확 바꿔줄 수 있는 모멘텀이 바로 붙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면은 앞서 설명드렸겠지만 분명하게도 시장 조성자들의 매집 자체가 완성이 되어 있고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자, 바로 이 원웨이 롤링의 파동 자체가 가능하다라고 할 것인데 자, 이 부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HJ중공업 바닷권에서부터 시작된 이 매집의 완료 결국은 주포가 외국인이고 거기에 이제 연기금이 강력하게 물량 매집을 끝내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키움증권 영문 기준으로 8월 4일자이죠. 외국인이 200만주 이상의 신호탄을 쌓고 그 앞전에 1분기 이상 천주 단위로 물량을 매집 그리고 투신과 연기금까지 마스가와 MRO 클러스터 구축 관련해서 최대 호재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미리부터 물량을 확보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매집 자체가 충분하게 완료된 이 해당 동사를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이 종목의 경우 전반적으로 이 반도체 섹터 내에서 엄청난 주가 바다권으로 빠져내려왔고 최대 매물대 자체를 얼마 전에 대량 매집이 들어오면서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자체를 죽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봉상에서는 얼마 있으면 이제 폭등이 나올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전반적으로 대량 매집 자체가 지속적으로 쌓아오면서 위탄 자체가 지금 매물대가 해소된 상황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최단 기간에 앞서 보셨던 바 같이 100% 이상 그리고 중기적으로도 최대 300% 이상의 추세 급등을 만들어 줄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최대 호재 자체를 품고 외국인이 미리부터 들어와 있는 엄청난 대량 매직 그리고 금융투자 보험 투신 거기에 연기금의 대량 매직까지 확보가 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이 해당 히든 종목 받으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고요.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좋아요, 구독, 댓글을 남겨주시고 우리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010-9791-3448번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 문자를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히든 종목 받아가시고 픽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모든 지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정보죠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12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12개 증권사에서 만든 VIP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분들만 볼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VIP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만 추려서 어떠한 호재 뉴스들 나오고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얼마, 얼마 원 정확하게 적어 놨습니다. 자, 꼭 보시고 투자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자, 그리고 고점이 되면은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 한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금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러한 일정들이 맞춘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거고요. 자, 이러한 핵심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 1 0 9 7 9 1 3 4 4 8번으로 자, 여러분들 문자로 핵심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핵심 자료 전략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 로봇, AI, 원전, 조선, 방산, 양자 컴퓨터 등등 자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 뜨고 있는데 자 그런 종목들도 제가 다섯 가지 다섯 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자 1석 2조의 효과를 보시라고 제가 넣어 놨습니다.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 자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이걸 저희가 34,000원에 매수를 했죠. 자 지금 최고가 얼마입니까? 68,500원. 68,500원입니다. 자 이거는 현재도 진행 중이고요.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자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자이 종목뿐만 아니라 아무텍 수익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285%까지 자 최고가가 13,530원입니다. 자 매수가 얼마였죠? 자 3,890원이었죠. 자 이때 매수하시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다음에 지금 13,190원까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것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제가 이 종목 1월 9일에 안내를 드려 가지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종목 1승. 자, 이것도 계속해서 주가 치고 올라가고 있죠. 자 4천원의 매수에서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는 라 얘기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 종목들 뿐만 아니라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매수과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최근 북한경제타협 관련주들 또한 이재명 정부의 임기기간 동안에 협력일정 및 매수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08시. 50분부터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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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제가 라이브로 방송을 진행할 거예요. 자 그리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문자 그리고 라이브 방송 안내를 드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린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은요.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라는 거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핵심 보내주시면 제가 VIP 핵심 자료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